지구상에 다양한 인종이 있는 것은 다양한 유전자로 다양한 역할을 해보게 하기 위함이다. 너무 뻔한 얘기죠. 근데 뭐 인종별로 어떤 운동 능력이라든지 약간의 차이가 있죠. 근데 근래에는 근데 그걸 가지고 뭐 웬만하면 인종차별 그렇게 얘기를 하지만 그래도 이제 뭐 운동 능력 이런 그런 거에 있어서는 차이가 있는 거, 저기 그 여러 스포츠 이제 그런 거, 권투, 복싱, 그런 거엔 흑인이 잘하지만 수영 같은 건 흑인은 잘 안 되고 뭐 그런 것들이 있죠. 기실 유전자의 차이로 인종이나 민족을 우열을 논하는 것은 부질없다. 이것도 너무 뻔한 얘기고, 왜냐하면은 그러니까 너무 뻔한 얘기지만은 오히려 또 뻔하지 않은 얘기입니다. 과거 우리가 영적으로 생각하지 않을 때는 어느 민족이 우수하냐, 어느 민족이 우수하냐 이걸 자꾸만 생각해요. 그런데 그게 부질없다는 건 왜냐하면 영성적으로 이걸 생각해 보면은 명백히 증명이 되는 겁니다. 괜히 그냥 그러니까 무슨 괜히 그 인류 박애주의, 차별 철폐 뭐 그런 걸로 억지로 그냥 인종 간의 차이가 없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실도 명백히 드러납니다. 영성적으로 보면은 국가와 각 지방의 세력 변화는 고수준 영혼이 그곳에 찾아오는 시기에 따라 따른다. 바로 이겁니다. 그러니까 이 인종이 있고 요 인종이 있을 때 그 서로 다르지만은 그 유전적으로는 좀 다르지만은 그 영혼의 그 어떤 영혼이 찾아오느냐 이거의 영혼의 격에 의해서 이렇게 능력이 차이가 나는 거지 인종의 유전자 그걸로 차이가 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책에 안 나온 걸로 더 얘기를 하자면은 그러니까 미국에 보면은 그런 얘기가 들 있죠. 이제 흑인들이 이 공부를 더 그러니까 그 백인들보다 성적은 못해요. 학교 성적. 아무리 공정하게 시험을 봐서 공부를 해도 그걸 가지고 이제 백인 우월주의자들은 흑인들은 더 워낙 머리가 덜해서 공부를 못한다 그렇게 얘기를 하죠. 그런데 그거 그렇지 않죠. 또 얼마든지 또 잘하는 사람도 있죠. 흑인으로서도 뭐 오바마 대통령도 있고. 그런데 결국은 그건 뭐냐면 아직까지는 이 유전적으로 그 흑인들은 그 자기네 집안에 그게 있기 때문에 그 유럽 문화의 전생을 많이 가진 사람보다는 아프리카 문화의 전생을 가진 사람들이 많죠. 근데 미국의 어떤 그 주류의 그 저기 교육 체계는 뭡니까? 전부 영어를 교육시키고 유럽 학문을 가르치는 것이지 무슨 아프리카 <laughs> 그거를 가르치는 건 없죠. 그러니까 당연히 백인들이 유럽 문화의 전생을 더 많이 가진, 아직까지는 그런 백인들이 더 성적이 우수하죠. 이거는 오히려 옛날보단 줄어들 겁니다. 이 줄어드는 거는 흑인들이 능력이 뛰어나서 줄어드는 게 아니라 이제 세월이 지나면서 점차 이제 흑인이면서도 백인들의 전생을 가진, 그 유럽 문화의 전생을 가진 사람들이 점차 많아지고, 백인이면서도 흑인 아프리카의 전생을 가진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고, 이렇게 점점 이제 섞여지는 거죠. 전생의 어떤 편향성이. 그렇게 함으로써 점차 차이가 줄어드는 거지 어떤 무슨 인종이 발달하고 그런 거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런 면이 있기 때문에 인종차별 차별 정도가 아니라 오히려 그런 것 때문에 그 흑인 인디언 그런 사람들의 쿼터제, 뭐 할당제 이런 게 있죠. 자꾸 그렇게 자기네들 인종 스스로가 그 주류 교육 과정 그거에 불리하니까 그거를 이제 보상하려고. 근데 오히려 주류 교육 과정 자체를 또 바꿀 수가 있죠. 이 한국 같은 경우도 그렇죠. 이제 그 전통 양반들 전생을 많이 가진 사람들의 그 힘을 약하게 하기 위해서 이제 한자 교육을 이제 교육 시험 과정에서 뺀다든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리고 새로이 뭐 여진 몽고 이런 쪽이라든지 예, 그 유럽 미국 전생을 가진 사람들이 유리하게끔 영어라든지 그런 거. 뭐 여진 몽고 사람들은 뭐 영어를 해도 유리해진 건 아니지만 그 사람들은 이제 성적 자체가 아무래도 더 못하죠. 그 사람들이 뭐 못해 자체가 못나서가 아니라 그 어떤 학문적인 그 전생 그런 거 학문적인 그 문화를 배우는 전생이 적었기 때문에 그쪽의 전생이 많은 사람들, 예, 그쪽에 뿌리가 있는 사람들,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일수록 한반도에서 영향력을 하기 위해서는 이른바 성적만능주의, 성적으로 이제 그걸 입시를 하는 걸 불리하니까 그걸 자꾸 바꾸려고 하죠. 그래서 이제 입시 제도가 있었지만 많이 바뀌었고, 예, 그런 것이 또 다른 식으로 하니까 입학 사정관제, 무슨 여러 가지 논문제, 그러다 보니까 최국의 무슨 최근에 조국 그 민정수석 그런 사람들의 일도 있듯이 그렇게 여러 가지 그냥 좀 부모가 똑똑하면 자녀들의 여러 가지 그 입학을 위한 여러 가지를 챙겨줄 수가 있죠. 근데 과거에는 시험만 보면 되니까 부모가 뭐 아무리 똑똑해도 어떻게 할 수가 없죠. 그런데 지금은 그런 여러 가지 입학 사정관제 무슨 그런 게 있으니까, 예, 그런 그것이 어떤 그 바로 전 때 부모가 좀 훌륭한 게 그거가 영향을 많이 주죠. 이제.
이런 것도 그 모순이 될 수도 있죠. 그러니까 그런 그 애초에 그러니까 좀 우리 전통 문화의 성적, 전통 문화에 대한 예, 그것이 덜한 민족들, 민족 출신들 그런 사람들은 아직까지는 예, 그, 어, 상류층으로 상당히 안 갔을 수도 있는데 예, 그런 사람들이 유리하기 위해서 상대적으로 불리한 거, 그러니까 성적만으로 보면 그 사람들이 자꾸 예, 상류층으로 들어올 자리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다 다른 방법으로 예체능계 뭐 그런 식으로더라도 예체능은 아니지만은 무슨 봉사활동 뭐 그런 걸로도 이제 입학할 수 있도록 뭐 그렇게 강의석 군이라는 사람도 서울대 법대를 입학했죠. 이제 그런 여러 가지 길을 만드는 거죠. 이제 성적 아니고도 예, 좋은 이른바 좋은 학교에 갈 수 있도록. 이제 아까 그 이제 예, 부모가 똑똑한 권력층이 더 유리해지는 건 일종의 부작용이죠. 애초에 의도는 그건 아니죠. 예, 그것보다는 예, 보다 이제 비문명적 민족 출신들이 이 사회에서 좀 더 세력을 가지려면은 성적 위주의 인재 선발은 불리하기 때문에 미국에서도 흑인 인디언 출신들인 이제 그 성적 위주의 그 엘리트 선발이면 좀 불리하죠. 한국도 마찬가지로 이제 그 성적 위주. 그러니까 그 과거 양반 계층을 이제 좀 견제하기 위해서 이제 한문을 상당히 없앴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 이제 뛰어난 사람들이 좀 유리하지 않게 됐습니다만 영어 위주의 그 집시를 한다 하더라도 영어 수학, 서양 학문 위주. 그렇다 하더라도 그건 서양 전상을 가진 사람들만 유리하지 또 앞서 말한 몽고 여진족이라든지 그런 족 출신들은 유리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성적 자체를 이제 좀 비중을 줄이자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는 겁니다. 어쨌든 근데 각 지방의 세력 변화는 고수준 영혼이 그곳에 찾아오는 시기에 따라 다르다. 당연하죠. 이제 지금 이집트하고 그리스가 옛날에 문명 최고의 국가였는데 지금 아니죠. 그건 근데 그들은 계속 유전자는 그대로 이어온 사람들입니다. 그 지방에 있으면서. 그런데 아니죠. 이제 그거는 많이 그 영혼들이 이제 그때의 어떤 그 고수준 영혼들이 지금은 그쪽에 태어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시기가 다른 겁니다. 그 영혼들이 중세 이후에는 이제 오히려 북쪽으로 많이 옮겨갔죠. 그래서 영국이라든지 뭐 북유럽 그쪽으로 많이 나고 지금은 뭐 미국 여러 가지로 이제 바뀌고 있죠.
르네상스 이후 유럽에는 많은 예술가와 사상가들의 영혼이 찾아와 인류의 미래에 나아갈 길을 밝혔다. 그러니까 예술가와 사상가, 그런 창조적인 영혼들이 유럽에 많이 와서 인류의 나아갈 길을 밝혔다. 오늘날 인류 문명의 어떤 중심은, 모든 가치의 중심은 유럽의 그때 문화죠. 르네상스 이후 문화. 그러나 같은 시대 중국에서는 유럽 이상의 문화적 토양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예, 그렇죠. 당연히 송나라 때만 해도, 예, 중국의 부가 훨씬 더 강했고, 그렇죠. 세계 전체의 부의 3분의 2? 어쨌든 간에, 예, 굉장히 이제 선진국이었습니다. 그러지 못했다. 황제 유일사상으로 사상의 다양성을 억압하고, 예, 그렇죠. 좀 서로 자체 내 경쟁이 있어야 되는데 경쟁이 좀 없었죠. 지방 세력이 성장하는 막기 위해서 큰 배를 못 만들게 하여 해외 개척을 막는 등 체제 유지에만 급급했기에 자업자득이었다. 이제 명나라 때도 그러니까 그 정화의 유럽 원정, 정화의 뭐 원정, 그러니까 인도양 그걸 갔는데 그 이후에는 그러니까 큰 배를 못 만들지 말라 그렇게 하면서, 예, 여러 가지 그 지리상 개척 이제 그런 거. 이제 물론 중국은 스스로도 그냥 자기네 땅을 이제 통치한 것만도 또 힘들다 그렇게 얘기하니까 뭐 다른 데를 개척하고 그런 건 생각을 안 해서 왔습니다만은, 여하튼 이제 국력을 기르려면은 그런 이제 바다 쪽으로도 이제 많이 세력을 가져야 되는데 그걸 안 했죠. 그러니까 그 주변에 이제 자기 경쟁 나라가 없다 보니까 그냥 체제 유지에만 급급했던 것. 근데 경쟁적이 그게 뭐 전혀 없었던 건 아니죠. 그러니까 그 이제 송나라에서 명나라 옮겼을 때도 예, 원나라가 있었고, 그냥 자꾸 이제 북방 그 민족들이 자꾸 그런 게 있었는데, 일단 그 정권을 어느 세력이 잡느냐 그걸로 이제 되고, 일단 정권이 딱 유지가 되면은, 그러니까 한 200, 100년, 200년, 원나라는 100년이었지만, 예, 송나라 150, 150년, 명나라, 청나라 300년, 300년씩. 그러니까 결국 정권 교체기나 좀 전쟁이 있고 경쟁이 있었지. 일단 이제 한 300년, 우리 한국에 비하면 그것도 길지 않은 시기지만은 한국 땅에 500년 그런 나라에 비하면 그래도, 예, 유럽 같은 데는 나라가 얼마가 되든 말든 계속해서 긴장과 전쟁 그런 것이 계속 계속 있었음에도 있었는데, 예, 중국은 그렇게 300년 가까운 시간 동안 이렇게 조용히 자기 체제 유지, 예, 그게 우선이었으니까 자업자득이었다. 뭐 이런, 그건 굳이 무슨 여기서 얘기 안 해도 중국이 왜 서양에 뒤처졌냐는 이제 많은 학문적인 얘기로 도 많이 설명할 수 있죠. 물론 여기서는 영성적인 이야기로 해야 되겠습니다만, 그 얘기는 이제 르네상스 이후 이제 고수준 영혼, 이제 그야말로 창조적 영혼이 오히려 이제 유럽에 집중했다 이겁니다. 중국은 그 많은 인력 자원에도, 이건 뭐 아까 앞서 말한 그 예술가 사상가 그보다는 훨씬 이제 진지함이 덜한 겁니다만은 하나의 예죠. 그 많은 인력 자원에도 아직도 축구 수준이 한국만 못하다. 중국의 축구 팬 입장에서는 참으로 답답한 노릇이다. 이 책이 썼을 때는 2012년이었는데 지금도 달라진 게 없죠. 지금 그 중간에도 월드컵 그런 것도 있었지만은 월드컵도 역시 또 다시 못 나왔고, 이제 그 달라진 게 없습니다. 근데 인간의 이제 그 확률적으로 인간을 세상을 보면은 한국의 인구의 30배니까 <laughs> 그 인력, 탁구 같은 걸 옛날에 탁구를 칠 때는 그래서 그런가 보다 하고 생각했습니다. 한국보다 이제 선수층이 훨씬 두껍고 이제 아마 30배 이상일지도 모릅니다. 예, 그러니까 비교가 안 되는 그런 층이었으니까 역시 인구가 많으니까 뭐 되는구나 그렇게 생각했죠. 근데 중국은 이제 축구 팬은 뭐 한국 못지않게 좋아하고 뭐 여러 가지로 이제 국가적으로도 지원하려는데, 중국인도 한국인 못지않게 축구를 좋아하고 지원할 경제력도 충분하다. 선천적 체력도 차이가 없다. 그러니까 중국도 같은 동양 사람 비슷한 체격이고, 인구 비례로 보자면 박지성과 같은 선수가 중국에도 20, 30명은 나와야 하는데 그에 가까이 가는 수준의 선수도 없다. 그렇죠. 20, 30명이랑 말도 안 되지만은 이게 비례로 보면 그렇지만은 이제 이 중에서 가까운 수준의 선수도 없다. 지금은 뭐 좀 뭐 어떤 뭐 있다고도 유럽에 진출한 사람 좀 있대는데 그래도 아직은 모르죠. 이제 아직 시작 단계고. 그런데 지금 하여튼 전혀 그 확률적으로 이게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분포도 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이 태어나면 영계에서 의도적으로 조정하는 것이지 무슨 확률적으로 랜덤 뭐 여기서 뿌리고 그러는 거 아니라는 것은 여기서 명백해지죠. 그러나 영적 관점에서는 충분히 설명된다. 근데 한국도 그러니까 그런 세계적인 운동선수가 이렇게 만들어진 게 뭐 옛날부터 그렇진 않았죠. 저희 어릴 때만 해도 축구는 물론 차범근 씨라든지 조금 뭐 했던 사람 옛날에도 있었습니다만은 그 피겨라든지 뭐 좀 서양적인 골프 뭐 그런 선수들은 옛날에는 저희 어릴 때 그러지 않았죠.
근데 그런 사람들이 한국에 태어난 건 그 한 1, 20년 전부터 분위기가 조성됐기에 그렇게 된 거다 이거죠. 그러니까 하늘에서 그런 재능을 가진 사람을 한국에 나오게 한 것은 한국에서 그런 정책, 그런 사람들 활동할 여건을 자꾸 미리 만들어줬기 때문에. 영적 관점에서는 충분히 설명된다. 한국은 1970년대부터 체력은 국력이라는 슬로건을 내걸고 운동선수를 양성했으며 재능 있는 운동선수가 대우받고 능력을 발휘할 분위기를 조성해왔다. 예, 그러니까 박정희 정권 막 그럴 때 대체적으로 올림픽 선진국들이 이제 1, 2, 3, 2 이렇게 하니까 야, 이건 뭐 체력은 국력인 것 같다. 뭐 그래가지고 체력을, 그러니까 선후 관계가 바뀐 거죠. 뭐 선진국들이 올림픽에 앞서는 걸 보고 아, 올림픽에 앞서면 선진국이 될 거다. 뭐 꼭 그런 비약이지만은 그런 이제 비슷한 생각을 가진 것처럼 이제 운동선수에 대한 대우를 사실 좋게 했습니다. 저기 70년대, 80년대 그때 한국은 일찍부터 스포츠 스타가 자라나기에 중국보다 좋은 환경이었다. 예, 그렇죠. 그러니까 그 결과 박지성이라는 축구에 능력 있는 영혼이, 그러니까 영혼이란 걸 우리는 정신적으로만 항상 생각을 하는데 어떤 이제 육체적으로도 어떤 재능을 가진 어떤 그런 것들, 그런 모든 그 육체적으로 발현되는, 자기 몸에 발현되는 모든 거의 근원이 다 그 영혼적으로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태어나는 게, 그러니까 그 체력만 가지고 태어나는 게, 영혼이라면 당연히 정신적인 능력 그것만 보는데 그게 아니라 몸을 키가 얼마나 크고 뭐 얼굴이 어떻게 생기고 어떤 신체적인 재능이 어떻고 이런 것까지도 다 이 근원에서 이제 춘산에서 갖고 있어가지고 거기서 골라서 태어나는 거죠. 그러니까 축구에 능력 있는 영혼이 동양에 태어난 김에 동양 이쪽에, 근데 이 동양에 태어나려고 하는 중에 넓은 중국보다는 좁은 한국. 그러니까 이쪽 전체, 그러니까 동양에 태어나려고 했고, 특히 또 일본도 우리가 가깝게 생각을 하지만 이게 우리 이름 정씨라고를 봐서도 오히려 그 우리 민족에 그러니까 여러 가지 가까운 거는 이제 중국이 이제 우리 한국 사람들 이름으로 봐도 그렇고 가깝죠. 그러니까 그 일본은 일단 그러니까 좀 약간 제외하고 이렇게 한 영혼이 어떻게 태어날까 이렇게 이 범위에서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 부분이 있어요. 근데 이쪽은 다 스포츠 능력을 양성하는데 그냥 그저 그래요. 근데 요만큼만 여기서 그냥 진짜 스포츠 능력을 양성하기 좋은 환경을 주더라. 그럼 여기를 일부러 찾아서 태어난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아무렇게나 이렇게 30명이 태어난다면은 30명이 다 이렇게 골고루 분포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그 외에도 이제 여러 재능 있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30명의 재능 있는 사람들이 여기에 골고루 분포하는 게 아니라 이쪽에 거의 다 온다 이거죠. 그렇게 해서 한국이 이제 스포츠 강국이 된다 이런 겁니다. 동양에 태어날 김에, 동양의 인연이 있어서 이쪽에 태어날 김에 제 석자 이름, 한문 석자 이름을 가진 사람으로 태어날 김에 이 넓은 중국보다는 이쪽이 더 스포츠 활동에 좋은 여건이 되니까 이쪽으로 온 거죠. 일부러 선택해서 태어난 것이다. 국가사회에서의 인재의 탄생과 성장은 결코 무작위 상태에서의 확률적 결과가 아니다. 다 연계해서 인위적으로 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중국에 대한 이제 여기 제목이 그거죠. 네, 충고에서로 마치고 있습니다. 중국은 많은 인구를 가진 것을 그만큼 인간 영혼 성장을 위한 다양한 방법을 실험하고 성취하기 위한 기회로 여겨야 된다. 여기에 15억 있으면은 이 많은 사람들의 그 인생은 그래도 다 다르죠. 그러니까 또 더 다양한 인생 그런 걸 여기다 뭐 실제로 중국의 뉴스 보면 기상천외한 뉴스도 있고 하니까 또 그렇기도 합니다만은 다양한 사람들의 어떤 그걸 실험하기 보기 위해서 인구가 많은 거지, 그만큼의 다양성. 근데 이 인구를 단합한 집단적인 거, 그런 걸로 하면은 그렇게 영적 성장 그런 거에 도움이 안 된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쪽 내부 사람들의 다양한 방법을 실험하고 성취하기 위한 기회로 여겨야 한다. 그렇지 않고 많은 인구의 단합을 통한 집단적인 힘을 발휘하는 수단으로 사용한다면, 그러니까 집단적인 힘, 뭐 요즘도 있고 그렇지만 항상 그러니까 그냥 걸핏하면 불매운동으로 뭔가 세상에 힘을 과시하려고 하죠. 이건 아주 천박한 짓입니다. 그러니까 자국의 비판적인 인사나 기업에 관련한 불매운동 등 이런 거 얼마나 그런 걸 자꾸 맞들인다는 건 계속 그러니까 중국이 이게 인류 국가가 될 수 없다는 그런 증명이 되는 거죠. 그런 수단을 사용한다면 유럽과 미국의 인류사적 성취를 넘어서기는 어려울 것이다. 과거의 그 찬란한 문화 바탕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그런 이제 집단적인 힘이나 과시하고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기 그 집단 자기의 다양한 그 인생 다양성을, 그러니까 한마디로 다양성을 존중하라는 거죠. 이 사람들 사이에.
중국 전체를 동일한 국가주의로 결속하려고만 한다면 국가 전체를 위한 창조적인 인물의 수요는 여타의 작은 국가와 별 차이가 없게 된다. 이건 또 그렇죠. 그러니까 이 전체를 하나로 통합, 자꾸 통일성을 자꾸 강조하려고 그래요. 그러면은 마치 그런 원리나 같습니다. 이제 나라가 크면은 좋은 점은 뭐가 있냐면은, 나라끼리 서로 하려면은 전쟁, 뭐 국방을 해야 되는데 국방력에 있어서 중국이 한국의 인구가 30배라고 해서 군대가 30배가 필요하냐면 그렇지 않죠. 한국보다, 만약 한국하고 중국 하나만 더 둔다 하더라도 한국보다 조금 큰 정도면 한국을 이길 수 있으니까 약간만 크면 되죠. 그러니까 중국의 군대는 물론 절대 사이즈는 큽니다만은 이렇게 한국 같은, 그리고 더 작은 나라 스위스 같은 데는 전국토가 요새화되고, 그렇죠. 그 국방을 스스로 하는 작은 나라들은 아주, 북한은 뭐 말할 것도 없고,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중국은 이제 그렇게 어떤 자유주의적인 나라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군대가 이제 지원병, 자기가 원하지 않는 사람은 군대 안 갈 수가 있죠. 이제 자기 군대를 가는 사람은 가고 지원병제입니다. 인구 인력수 자원이 많으니까. 근데 나라의 사이즈에 비해서 이제 군대가 중국은 이만큼, 이제 한국은 이만큼, 여기가 약간 크지만 나라의 비율에 비해서는 여기가 훨씬 작죠. 이건 좋은 거죠, 상당히. 예, 이렇게 함으로써 어떤 국방 그런 거에 의한 이제 손실을 막고 이제 자기 어떤 큰 나라이기 때문에 생기는 유리한 점이죠. 이제 자기의 어떤 그 국민들을 더 생산적인 일에 종사할 수 있게 하니까. 근데 여기 나오죠? 근데 창조적인 인물, 그러니까 문화예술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이 있죠. 그런데 그 기준을 다 똑같이 중국에서 똑같이 자꾸 통일적인 걸 강요하고 그런다면은 그만큼 이 국민 전체에 있어서의 창조적인 수익성도 마찬가지가 된다는 그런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 한국의 문화예술은 이만큼 필요하다면 중국엔 이만큼, 비슷하게 수만 필요하다. 이거는 그러니까 뭐 작가라면은 한국보다 훨씬 엄청난 인기 작가들이 있긴 하겠지만 그게 문화의 발달에 의해서 좋은 건 아니죠. 예. 오히려 이 경우는 문화예술 같은 거는 똑같은 비율로 인구 비례만큼 30배 이상으로 중국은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러려면 어떻게 되냐면은, 예, 저기 각 지방마다의 개성들이 많이 있어가지고 각 응? 지방마다 개성이 있어가지고 그 여러 가지 기준에 따라서 이제 그 미국도 이제 주마다 무슨 형법이 다르듯이 이 좀 이제 성 별로 어느 민족에서 쪽에서는 좀 이제 잘 안, 나라에서 금지하거나 잘 안 되는 그런 예술이나 문화 그런 거라도 어느 쪽에서는 가능하고 이런 것들이 그 기준들이 조금씩 달라야 되는데 아, 전체적으로 똑같은 기준으로 어떤 작가나 예술가가 이쪽에서 안 되면 중국 어느 쪽을 가서도 안 되고 뭐 그런 식의 여건에 근데 제도적으로도 그렇고 어떤 인습적으로도 그렇고 그런 거가 되면은 결국은 이렇게 똑같은 수의 예술이만 필요하게 되죠. 그러면 중국이라는 걸로 나라를 크게 만듦으로써 해서 어떤 창조 예술적인 그런 사람의 수요를 또 줄이는 거죠. 마치 군대를 줄이는 것처럼, 군대가 작은 것처럼 예술인의 어떤 인구 전체 비율이 작아지는 거죠. 이거는 중국 스스로는 그래도 괜찮을지 몰라도, 아니 그렇죠. 자기네 대중은 그냥 인기 예술, 몇몇 안 되는 인기 예술가의 것만 향유하고 그러고 말고 그래도 되지만은, 근데 인류 사회에 있어서는 크나큰 손실이다. 그러니까 인류 사회는 왜냐하면 이 시대에 이 사람들 것만의 것이 아닙니다. 모든 예술가는 그 시대 그 나라의 것만이 아니고 우리가 이제 그 서양의 그런 과거 그런 많은 예술과 그런 그 문학을 접하듯이 인류를 위해서 다 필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근데 그것이 중국 스스로는 그래도 괜찮을지 몰라도 우리 뭐 공산당 아래 일당 독재에서 그냥 단순하게 이렇게 살아도 나는 우리 먹고 사는데 괜찮으니까 좋다 그럴지 몰라도 인류 자체의 사회에 있어서는 크나큰 손실이다. 그러니까 마지막으로 중국은 각성의 개성을 살리고 자율권을 늘려 다양한 문화를 수용할 환경을 조성하여 창조적 영혼이 인구에 비례하여 적지 않게 찾아오도록 해야 한다. 아주 이런 황금 같은 충고인데 중국의 이 말이 전해졌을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좀 더 이심전심으로 전해지면 좋겠습니다. 뭐 우리가 중국을 걱정하는 건 전혀 아니죠. 이제 근데 인류 사회에 있어 큰 손실이니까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현재의 상태를 유지하면은 인류 사회의 손실이니까 그걸 막기 위해서 변화하기를 바라는 겁니다.